루하 반갑습니다. 성세천하: 여제의 탄생 게임 가지고 오게 되었습니다. 궁에서 선택지를 어떻게 고르느냐에 따라 가지고 분기점이 달라지는 약간 그런 게임이다 라고만 알고 있거든요. 게임 플레이 해보면서 오늘 서기관은 사약을 몇 번이나 받을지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몰입형 인터랙티브 드라마. 파란만장한 당나라 황궁에서 얼마나 생존할 수 있을까요? 오, 북문 길게 열기? 들라하라! 잔혹한 궁궐. 신분을 받으세요. 오품제인 무원조.
在你14岁的这一年，你受姨母杨淑妃引荐入宫，成了李世民的才人。你在世人眼里荣耀的一生，便已拉开了序幕。
你是元照姐姐吗？
父亲调离利州后，我们两家便再也没有见过了。
其实，希儿的父亲早就不在了。
어머!
这里最亲近的只有姐姐了。
세상에.
是我入宫前娘亲给我的，就作为见面礼赠予姐姐吧。入宫 后 我们要互 相照拂才是。
어머니가 주신 그런 귀한 거를.
没事的，姐姐。
不行不行。
어? 귀비마마 납시오. 두약. 습심. 아름다우시다, 아름다우시다.
这些就是今年选入宫的新人们。
강아지.
这是哪位才人呢？本宫很喜欢。
뭐 달라고?
起来说。
에? 내 것이라 해서 마마의 환심을 산다. 앞에 가던 사람이 떨어뜨린 것이라고 한다. 유희의 것이라고 말한다. 아, 선택지 시작됐다. 근데 내 거 아니잖아. 친한 여동생 건데. 아, 나 이거 어떡하지? 가장 저답게 할게요. 만약에 내가 이 궁에 입궁했다면 살아남을 수 있을지 어떨지 하는 느낌으로 유희의 것이라고 말한다. 왜냐면 유희의 것이니까.
回贵妃，这是刘熙，刘才人的。
哦，刘才人是哪位？起身让本宫瞧瞧。
武才人，你怎么到了贵妃面前就变了套说辞？
어?
这分明是你的东西。
뭐야, 왜?
武才人方才说，正是因为知道贵妃钟爱牡丹，才刻意将此物带进宫中。他还说，贵妃如今年老色衰，就是带再多的牡丹，也比不上年轻的新人们。
어? 야!
你在胡说八道些什么呀？妾身从未这样说过。是刘才人说这个电话是他娘亲入宫前送给他的，是。
好了，吵得本宫头都要晕了，一并处置了。
将这二人拖下去，
저기요!
我是被刘熙陷害的。
还不快带下去！
야! 어? 뭐야? 진짜야? 야! 잠깐만!
어. <laughs> 오, 그래, 뭐 이런 게임이라 이거지? 알았어. 궁에서 살아남아야 한다 이거지? 남겨진 한마디.
哪怕送你上末路的代价是我的命，我也甘愿。
뭐야? 나를 싫어하는 거였어? 환생하기 하자. 내 것이라 해서 마마의 환심을 산다.
回贵妃，这是妾的。
这宫外的样式很是别致，可否赠与本宫？
드린다. 가지세요.
能得贵妃喜欢，是妾的福分。别说是一个小小的电花，就算是
你的性命，也在所不惜吗？
贵妃，
本宫不过是开了一个小玩笑。这牡丹最是衬美人，若是额前以牡丹为画，才可称为绝代佳人。
살았나?
来人呐，带下去。
贵妃，我到底做错了什么？
저기요?
贵妃最爱的便是牡丹，这后宫之中也绝无第二人敢带。你倒好，不过小小的才人，竟敢以下犯上，还不快拖下去！
저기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번엔 나 혼자야? 이번엔 나 혼자야? 야! <laughs> 다른 사람의 것이라고 한다.
回贵妃，这是妾的挚友所赠。
대사부 설렐 때만 모란이니까 악악악악. 앞에 가던 사람이 떨어뜨린 것이라고 한다.
这似乎是走在前面的姐姐们掉落的。
哦，这个小玩意儿是谁？若是愿意相赠，自然重重有赏。
贵妃，这牡丹电话是妾的。
어이가 없네.
当真是你的？
是妾身的。
얘가 죽는구나.
来人呐，带下去。
贵妃，妾做错了什么？
안녕히 가세요. 살았어. 살았어. 와, 이런 식이야? 설마 얘가 일부러 모란을
我不要入宫，不可。
어?
我要回家。
어? 어?
入宫。
你们也都看到了，希望你们大家牢记一点：宫里不比别处，若是行差踏错，
어? 한 번의 실수로.
谁不知道贵妃喜欢牡丹？不过是她咎由自取，自寻死路罢了。
你知道贵妃喜欢牡丹？
如今大家不是都知道了吗？
我问的是你是否早已知晓。
你这话是什么意思？这是希儿对你的一番心意，怎会是刻意害你呢？
내가 보기에는 함정인 게 뭐냐면은, 만약에 여기서 날 해치려 했다고 한 적 없는데? 이런 식으로 막 붙잖아요? 이러면 난리가 나고 또 죽을 것 같아. 여기서는 악역이지만 분명 첫 번째 챕터 때 분명 유저들이 이마에 모란 화상 자국을 많이 입었을 거란 말이야. 그럼 얘를 죽이고 싶겠지. 유도를 해. 그런 다음에 또 죽게 만드는 거야. 일단 한번 봐줘야 돼. 원래 주인공들은 내가 괜한 생각을 했나봐 이런 식으로 멍청하게 넘어가줘야 되기 때문에 스토리를 이어가려면 1번을 골라야 돼. 내가 괜한 생각을 했어.
希儿，对不起。
对不起。
是我多心了，我不该怀疑你的。
五姐姐，任何人都可以怀疑我，唯独你不可以。
넘어가잖아, 이 가스라이터야.
快要被选完 了，
불려우 같은. 유희와 함께 방을 쓰자고 하는데 여기선 버텨야 돼. 함께 방을 써야 돼 일단. 보름 후. 어? 어? 어 뭐야? 거절한다.
你还是不相信我，亏希儿还一直记挂着你这个好钱，清者自清。
我选了一个最为宽敞的房间，你来与我同住吧。
看那间房，全是江才人的血手印，好生吓人啊！
이 방을 내가 써야 되는구나. 모두가 당신과 핏자국이 남은 그 방을 기피하는데 핏자국이 남은 방에 묵는다. 두둥. 다시 간다. 다시 간다. 먼저 다가가 새 친구를 사귄다.
这位妹妹，我们住一套吧。
어?
他们都不愿与我同住，你为何？
我看得出你是个率直真实的姑娘，为何不愿与你同住？
서예.
你们怎么还不去收拾？明晚就是花朝夜宴，这是你们第一次面圣，能否崭露头角，就看你们自己了。
今日 发生的一切，让希儿究竟为何会变成如今这样？
서예 착해.
或许姨母杨淑妃会是我在这宫里唯一的依靠。要面见圣上，我 的怎样的景
이모가 궁에 있구나. 추천이 그냥 추천이 아니구나. 오케이 오케이. 저기요? 예? 예? 저기요? 설마 설마. 클리어 완료. 아 놀래라. 아 나를 노리는데 룸메이트가 있으니까 못 오는 거구나.
离夜宴开始还有一个时辰，才人要汤泉沐浴吗？
목욕. 아니 근데 이게 좀 어려운 게 어떨 땐 한 번 꽜다가 어떨 땐 두 번 꽈요. 목욕은 하긴 해야겠어. 연회가 있다는데 목욕은 해야지. 목욕 안 하고 갔다가 여봐라 저 꼬질꼬질한 아이는 누구란 말이더냐. 나의 연회에 저런 꼬질꼬질한 모습을 하고 등장하다니 어이가 없구나. 나를 모욕하는 것이냐 하면서 이제 죽을 거란 말이야. 근데 또 궁의 욕조에서 목욕을 하면은 감히 누가 궁의 욕조에서 목욕을 한단 말이냐. 저기 냇가에 가서 씻지 못할까 그러면서 냇가에서 첨벙첨벙 해가지고 죽을 것 같단 말이죠. 아 루민님 왜 이렇게 뼈다. 초보자시도 때 정말 악에 받쳤어. 어떻게 해도 죽는 그것 때문에 죽을 거면 차라리 깨끗한 몸으로 가자. 앞으로의 계획 <laughs> 목욕을 조금 더 하자. <laughs> 목욕을 끝낸다. 아, 적당히 하고 나오세요. 예. 불어요. 예.
尚服局备了两套衣裙供才人挑选，才人想选哪一件？
어? 어? 옷 골라야 돼? 이거 막 올라가면은 붉은색 옷은 내가 좋아하는 모란의 색깔 아니더냐 죽어라! 그러면서 또 죽고 막 녹색 고르면은 옥색은 내가 가장 좋아하는 옥의 색깔이 아니더냐 죽어라! 그러면서 또 어떡하지? 잠시만요. 빨간 옷? 자 어때요? 어때요? 잘 어울리나요? 빨간색은 피의 색이죠? 죽어라! 아 맞다. 이럴 때 이걸 써먹어야겠다. <laughs> 루민님 뭘 벗으신 거죠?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요. 지금은 옷 색깔을 고르는 게 중요합니다. 어때요? 잘 어울리나요? 아! 녹색 잘 어울리시나요? 어떤 색깔 옷으로 할까요? 다들 초록색을 추천해 주셨으니까
参见太子殿下。
象？太子殿下，
승건.
起身候着吧。
어? 향로가 다 타기 전에 반응하세요. 여길 연타하라고? 여기를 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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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
才人小心。
怎敢冲撞魏王殿下？
당신은 미왕과 부딪혔다는 죄목으로 궁에서 쫓겨났다.
见过魏王殿下。
见过魏王殿下。见过魏王殿下。
拜拜。刚才分明是有人推我。
吴姐姐为何这样看着希儿？
是你推的吧？
吴姐姐有杨淑妃照拂，可就算如此，也不能这样诬陷我。
他姨母是杨淑妃，我姐姐那还是阴险妃。
吴姐姐，快别说了。
发生这么大的事，
큰일이 벌어져 버렸으니 어찌해야 할까? 이모 찬스!
前世的桂花羹为何这么甜？主子饶命！主子饶命！
개화탕이요? 나 개화탕 싫어!
主子息怒，让我如何能不生气？谁指望西和贤妃联手？
刘才人的死，竟然是姨母做。
日子久了，陛下定然厌弃韦贵妃，也会看到主子的一片深情。
이모도 정상이 아니야.
若能安安分分的为我所用，自然是好；若是个不安分的，就莫怪本宫不念血脉亲情。
이모도 내 편이 아니었어.
这是红楼，这都是捡的，不是偷的。
什么人在外面？
不是偷的。主子饶命，奴婢真的急需用钱。
티티! 알락 티티! 자수락 티티! 어, 이모?
姨母想你了，来看看你。
才人，你逃的倒是比那个偷花宫女快。可惜在我们把他眼珠子挖出来之前，他就把见过你的事全说了。
饿了吧？这是姨母最喜欢的桂花糕，尝尝吧。
싫어! 싫어요! 싫어요! 싫어! 개화탕 싫어요! 개화탕 싫어요! 함께 도망쳐볼까? 도망갈까? 어떨 때는 의리를 지켜야 되고 어떨 때는 보신을 해야 되고.
在这儿，愣着干嘛？去那边找。是。
我偷花的事，淑妃一定不会饶过我的，那就只有对不住你了。
어? 예예예예예예예!
我不能就这样死在他手里。
기절시킨다. 그렇지, 그렇지!
才人，左宫女一醒来就招了，说在书景殿外见过你，淑妃赏你的桂花羹。
개화탕 그만 주세요. 죽인다. 오!
吴姐姐做什么去了？
언니 어디 갔다 온 거예요? 관심 꺼.
滚！
武元照，你们武家欠我父亲一条命，我是不会让你好过的。
우리 집안 사정을 왜 나한테 걸었어?
不好，我鱼服呢？难道是我不小心掉在那里了？
명패를 그곳에 떨어뜨린 것 같은데 어떻게 할까? 아, 찾으러 가야 될 것 같은데. 찾으러 가면 들켜서 죽고, 찾지 않는다 그러면 발견돼서 죽고 그럴 것 같은데. 일단 찾자. 찾으러 가보자.
放开我！放开我！
저기요, 그만! 개화탕 그만 주세요. 동국연가 하.
武元照，赵儿，来碗桂花羹吧。
싫어요. 싫어요.
陷入彷徨无助的你，一遍一遍地问自己，究竟如何才可以活下？赵儿的进士鱼服呢？
폐하를 뵈러 갔다가 실수로 두고 나왔습니다. 제가 개화탕 정말 배불러요. 안 마실래요. 정말 안 마실래요. 배불러 죽겠어요.
淑妃牌桂花羹，一生只能喝一次的美味。
궁녀에게 빌려주었습니다. 설마 세 가지 다 죽음인가? 유희가 훔쳐갔습니다.
刘希曾来找过我，我怀疑是被他偷了去，早已成为他的马前卒。请姨母救救赵儿。
赵儿不必担心，有姨母在。梦境，上桂花羹，
저기요! 왜요?
来，尝尝，可甜了。
받고 싶지 않아요. 이거 안 받으면 안 돼요?
好喝吗？
这副伪善的面孔曾带给我温暖。
뭐야, 개화탕. 아, 정상적인 개화탕이었어?
这天底下如此偏僻之处，是谁在啼哭？
自你玄武门被害，妾身忍辱数年，侍奉那个杀你的贼人。
昔日陛下为夺皇位，在玄武门亲手射杀了自己的兄长李建成，他想杀陛下。
什么人？出来！
왜 저런 걸 말을 해? 그냥 태우고만 있으면 되잖아. 생각을 해, 생각을.
既然是你听到了不该听的，只能上路。
如今太平盛世，民生安定，贤妃还应想开些。
你现在不是应该求着我放过你吗？
如此情深意重之人，自然不会妄害他人性命。你必须死！
양숙비의 조카인 저를 죽이시려는 겁니까?
我姨母是杨淑妃，
어?
还真以为自己有多重要？
이모의 뒷배보다 상대의 칼날이 더 가까웠다. 위로한다!
半仙，
으악! 자극한다. 이럴 때는 도발을 해야 돼.
你就是在自欺欺人。
什么？
若真想为先夫报仇，何必拖到现在？
只是为了寻找时机？
所以你一边等待时机，一边享受了十几年的荣华富贵。
你给我闭嘴！
李建成尸骨未寒，现如今你的吃穿用度，甚至你脚上这双鞋，是来自于你的杀父仇人，真是恬不知耻！
是这样的，我没有。我不穿了，我不穿了！
지금이야! 도망가!
给我抓住他！
武才人，你去哪儿？
현비가 다시 움직이기 전에 폐하께 현비의 일을 알린다. 위귀비에게 현비의 일을 알린다. 양숙비에게 현비의 일을 알린다. 양숙비한테 전하잖아요. 일단은 나보다는 양숙비한테 있어서 현비가 더 좋은 폐하. 버릴 거면 나를 버려야지. 그리고 폐하께 일을 알린다? 관직도 제대로 없는 내가 말려봤자 내 편이 누가 있겠어. 뭐 이모도 지금 내 편이 아닌데. 차라리 위귀비한테 말을 해가지고 이 상황을 더 개판으로 만들자. 양숙비가 현비를 끊어내게끔 위귀비한테 말해서 판을 더 뒤집어 엎어보는 거야. 덜썩. 폐하한테 당해가지고 곤장으로 그냥 태형으로 죽고 말지. 어? 양숙비에게 알린다.
虽然姨母本性非善，但此等绝密之事，也唯有她和我休戚与共。
姨母，姨母，
나 이 브금 싫어. 나 죽었어.
昭儿何事如此着急？
현비가 폐하를 암살을 한다는 것만 알린다. 모든 상황을 알린다.
姨母，事情就是如此。
贤妃竟然有如此大逆不道的心思，怎么至今都未有行动？
说让他快点下手，想必他是认定了先夫托梦。
如此，本宫绝不会给他机会伤害陛下的。
你们打算怎么做？
我自有安排，也不会给他机会伤害你。
贤妃果然不会善罢甘休，利用杨淑妃才是生存之道。
贞观16年9月，太子李承乾谋反败露，下令处死称心，而太子则被软禁于东宫，听候发落。
642년이야? 모반했어. 이게 뭐야? 파국이라고 적혀있는데요? 파국이다. 우물물이 참으로 붉고 비리고 차구나. 무죄인도 맛보게 해주고 싶은데. 어쨌든 살아남았다.